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키로수 작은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키로수 대비 지금 가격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쉐보레의 올뉴 말리부 1.5 터보 LT 디럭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7년식에 58,000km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기록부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격부터 공개해 드리자면 730만원, 아주 훌륭한 가격으로 잘 나와져 있으니까요. 꼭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다크그레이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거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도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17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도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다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58,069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시면 사용감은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왼편에 전방 추돌, 그리고 크루즈 버튼, 핸들 열선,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사제로 HUD까지 이렇게 장착을 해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이렇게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에 전방 센서, 그리고 여기 자동주차 보조 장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컵홀더와 콘솔박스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제가 시운전 후 이렇게 영상 찍는 거니까 안심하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제가 앞전에 영상 올린 내용 있잖아요. 그거 꼭 참고해서 비교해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도 정말 훌륭한 가격으로 잘 나와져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